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페이퍼블레이드3 어드밴스 책에 실려있는 팽이 중에 트로피칼 스파이커 32쪽에 실려있는 팽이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이 책은 여기 보다시피 네모 아저씨가 창작을 했답니다. 자, 제가 이 트로피칼 스파이커, 제가 지금 접은 트로피칼 스파이커, 이 스파이커를 접는 이유는 이런 댓글로 신청이 와서입니다. 여러분도 접고 싶은 네모 아저씨 창작 팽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의견을 듣고 접을 수 있는 걸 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팽이 종류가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제가 언제 영상 올린 적이 있답니다. 자, 그럼 바로 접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프레임 전기염을 접어봅시다. 저는 이 단면 연두색 색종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카드가 있으면 글기가 훨씬 편하니 카드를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계속 손톱으로 하니까 손 밑에 여기 부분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드로 긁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가로, 세로, 그러니까 직사각형 접기, 사각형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직사각형 접기를 가로, 세로 해주신 다음에 삼각형 접기도 가로, 세로 해주세요. 그 다음 다시 또 펴주세요. 이 다음에 방석 접기를 이 가운데 꼭지점에 맞춰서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 모서리를 모두 가운데로 모으는 것이죠. 네, 내 꼭지점이죠. 이렇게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 이 다음에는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이제 다시 이 가운데 꼭지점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다림질을 더 꼼꼼히 하면 할수록 더 멋있고 예쁜 팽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는 모두 펼쳐주세요. 그리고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대문 접기가 끝났으면 지붕 접기를 해주세요. 지금 이 선, 네, 이 선을 접고 반대쪽도 이 선을 접어서 그냥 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이 선을 접고 여기 이 선, 아까 접었던 걸 접고 그 다음에 위 눌러주시면 이렇게 쌍배 모양처럼 됩니다. 자, 그 다음도 같이 볼게요. 그 다음 네 부분을 모두 다, 이 네 날개를 모두 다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날개 하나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안에 선을 눌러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안에 펼쳐서 안에 누른 다음에 위쪽도 한번 눌러주세요. 섬세한 부분은 손톱으로 할게요. 나머지 네 군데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프레임 기본형이고 프레임 전개형을 우린 접어야 되니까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맞추는 거죠. 네 군데 모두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군데 모두 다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 이 가운데 또 날개에 이렇게 덜렁거리는 게 있을 겁니다. 이것도 이 꼭지점을 여기까지 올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프레임은 섬세하게 접으면 접을수록 아까 얘기했듯이 더 멋지고 예쁜 팽이가 나온답니다. 네 군데 모두 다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벌써 프레임이 끝났습니다. 코어를 만들어 볼게요. 코어는 코어 기본형입니다. 이번에는 단면 초록색 색종이를 사용해 볼게요. 아, 그리고 이걸 안 얘기해드렸네요. 나오고 싶은 색깔을 뒤에 두셔야 나중에 팽이를 접었을 때 이렇게 멋진 색깔이 나옵니다. 자, 아까와 똑같이 사각형 접기 가로 세로, 삼각형 접기 가로 세로를 해주세요. 자, 아까랑 똑같은 과정이니 뛰어넘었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방석 접기를 이 꼭지점에 맞춰서 프레임 전개형 만드는 거랑 똑같네요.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 뒤집어서 가운데 꼭지점에 맞춰서 아까랑 똑같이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이 다음에 또 뒤집어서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아까랑 똑같이 이 꼭지점을 여기 가운데 중심점에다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점점 종이가 뻣뻣해지고 있죠. 코어가 단단해야 더 팽이가 잘 돈답니다. 네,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이제 코어를 돌리면 짜잔! 코어 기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벌써 코어까지도 접었어요.
마지막으로
그립을 접어야 되죠? 근데 그립이 이번엔 새로운 그립이에요. 3권에 새로 나온 그립이 총 두 가지가 있어요. 볼케이노 그립과 투톤 그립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슬래시 그립이랑 상당히 비슷해 보이지만 살짝 다른 부분이 있답니다. 가시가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볼케이노 그립 같이 접어볼게요. 저는 양면 주황색, 살구색과 주황색 색종이 쓸게요. 저는 주황색이 나오고 싶으니까 이걸 뒷면에 두고 접기를 시작할게요. 이것도 똑같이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어주세요. 어떤 걸 접든 가장 기본적이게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어줍니다. 팽이에서는요. 자, 뛰어넘었습니다. 그 다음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어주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 다음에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방석 접기입니다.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맞추는 거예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펴주세요. 이번엔 이 부분, 이 부분 점과 이 꼭지점을 맞춰주세요. 아까 낸 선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네 군데 모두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핀 다음에 이 아까 접은 선, 이 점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삼각형을 또 만들어주세요. 점점 삼각형이 작아지고 있죠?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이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그 다음 또 이 꼭지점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방석 접기가 참 많이 나오네요. 그 다음 뒤로 돌려서 이 가운데 꼭지점에 맞춰서 3mm 정도 띄우고, 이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꼭지점은 여기 있는데 한 이 정도 띄웠죠? 이렇게 3mm 정도 띄우고 접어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그립을 접을 때 뻑뻑하게 접지 않고 힘 안 들이고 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을 끝까지 맞춰 접었다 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방금 접은 이 선에 맞춰서 토끼귀 접기를 해주세요. 토끼귀 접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반쪽 접듯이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반쪽 접듯이 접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서 세워주시는 겁니다. 네 곳도 모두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반쪽 접기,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고 그 다음에 눌러서 접고 마지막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단계가 하나 남았습니다. 그냥 가운데가 튀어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 곳을 눌러서 트리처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 그립이 딱딱해야지 훨씬 팽이가 균형감 있게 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프레임, 코어, 그립까지 모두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한번 합체를 해봅시다. 이제부터가 진짜 트로피칼 스파이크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여기를, 이 날개를 하나하나 이렇게 벌려 집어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집어넣어주세요. 근데 조금 기울었다 싶으면 또 살짝 움직이고 그러면서 잘 맞춰주세요. 그 다음 모두 덮어주세요. 이렇게 모두 덮어주세요. 그 다음 이 밑에를 이 꼭지점을 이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네 곳 모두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위에 모서리 부분은 꼭지점이죠. 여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밑에 손가락을 넣고 그냥 이렇게 위로 당겨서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 맞춰 한 칸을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데까지 이렇게 당겨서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너무 무리하게 잡아당기면 이 윗부분이 찢어질 수 있어요. 네 부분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다 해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 이 들리는 부분을 얘가 이렇게 펴지지 않도록 하는 하에서 들어주세요. 이렇게. 얘 이렇게 펴지면 안 돼요. 펴지면 안 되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요. 이렇게 네 부분 모두 다 펴지지 않게. 이 다음에는 이 코어를 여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네 군데 모두 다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이것도 네 부분 모두 다 그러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올려 접었어요. 근데 조금 삐뚤삐뚤하게 됐네요. 그냥 그립을 이제 끼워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립을 끼워볼게요. 여기 이 코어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안에다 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들어 올려서 껴주시고 이제 세 번째부터는 이렇게 요령 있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넣었으면 이제 균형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립이 한쪽으로 너무 이렇게 삐뚤어지거나 구겨져 있으면 팽이가 아까 얘기했듯이 잘 돌지 않아요. 자, 이렇게 팽이를 완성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